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59장 하나님 아버지 어둔 밤이 지나를 공부하겠습니다. 찬송가를 치고 싶은데 사부로 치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손은 멜로디만 쳤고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쉽게 반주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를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 곡은 체르니 30번 정도는 치셔야 소화가 되는 곡입니다. 찬송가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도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드부터 익혀보겠습니다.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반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코드를 좀 이해하고 연습을 좀 한 다음에 멜로디랑 치셔야 좀 잘 금방금방 따라올 수가 있겠습니다. 공부하기에 앞서서 한 번이라도 멜로디라도 이렇게 쳐보고 강의를 들으셔야 좀 강의가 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왼손 여러 개의 코드가 나오는데요. E 플랫부터 보겠습니다. 처음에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도 밑에 있는 C를 치는데 C 검정 건반을 칩니다. 그 다음에 미 검정 건반하고 솔을 같이 칩니다. 자, 이게 E 플랫, E 플랫, C하고 미 솔 치는데 C하고 미는 검정 건반 먼저 치고 미하고 솔 같이. 자, E 플랫 연습하시고요. B 플랫은 C 검정 건반은 똑같고 레하고 파를 같이 칩니다.
C 레파를 치는데 C를 먼저 치고 레파, 그 다음에 A 플랫이 나오면 라 검정 건반을 치고 도하고 미 검정 건반을 칩니다. 라, 도, 미죠. C 마이너가 나오면요, 도를 먼저 치고 미 검정 건반하고 솔을 칩니다. 도미솔. F가 나오면요, 도를 먼저 치고 파하고 라 같이. 자, 이 F 칠 때는 라가 제자리표입니다. 라 하얀 건반 쳐야 됩니다. F 마이너가 나왔죠? F하고 똑같이 치는데 라를 검정 건반 치는 것만 틀려요. 도를 치고 파하고 라 검정 건반. 자, F하고 F 마이너 차이가 라를 하얀 건반 치느냐 검정 건반 치느냐 요 차이가 있습니다. G를 칠 때는 C 하얀 건반, 레하고 솔. 자, 코드를 먼저 익히신 다음에 악보를 보셔야 금방 칠 수가 있겠습니다. 왼손 코드 잘 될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E 플랫, B 플랫, A 플랫, C 마이너, F, F 마이너, G. 자, 왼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랑 같이 봅니다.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C자리, 미자리, 라자리에 내림표가 있습니다. 세 개가. C, 미, 라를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치라는 뜻입니다. 자, 그거를 주의해서 악보를 봅니다. 처음에 C가 나왔죠. C 검정 건반, 그 다음에 솔, 라도 검정 건반, 솔, 파, 미 검정 건반. C, 둘, 솔, 라, 솔, 파, 미, 둘. 자, 오른손 검정 건반 치는 거 주의해서 연습하시고요. 왼손 E 플랫 나왔죠? C하고 미솔.
B 플랫 C하고 레파, 그 다음에 E 플랫 C하고 미솔. 첫 번째 마디는 E 플랫만 나왔기 때문에 네 박자를 E 플랫 치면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마디는 B 플랫과 E 플랫 두 개의 코드가 나왔죠. E 플랫 두 박자, B 플랫 두 박자, 그 다음에 E 플랫 두 박자, 이렇게 두 박자씩 나누어서 칩니다. E 플랫, B 플랫, E 플랫. 자, 양손 칩니다. C 치면서 왼손도 C, 검정 건반. 왼손만 한번 치고요. 솔하고 왼손 같이, 라 왼손 같이, 솔하고 왼손 C 검정 건반 같이, 파하고 왼손 레파, 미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C 검정 건반 같이, 왼손만 미솔. 자, 여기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시면은 세 번째 마디 솔을 2번으로 칩니다. 솔, 그 다음에 라 검정 건반, C 검정 건반 한 번 더 치고 도, 둘, C 검정 건반, 솔, 라, 시, 시, 도, 둘, 시, 둘. 왼손 E 플랫. 자, 마디 5에 코드가 적혀져 있지 않으면 그 전 코드와 같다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 코드가 E 플랫이었기 때문에 세 번째 마디도 E 플랫을 칩니다. 그 다음에 A 플랫과 B 플랫이 나오죠. A 플랫 두 박자, E 플랫 두 박자 칩니다. A 플랫 라하고 도미, E 플랫 C하고 미솔. 자, 양손 칩니다. 솔 치면서 왼손 C 검정 건반, 왼손만 한번 친 다음에 오른손만 라 검정 건반, C 치면서 왼손 같이 한 번 더, 도 치면서 왼손 라 검정 건반 같이, 왼손만 도하고 미 검정 건반, C 치면서 왼손도 C, 왼손만 미솔.
자, 네 번째 마디까지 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2번으로 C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도, 레, 미, 둘, C 검정 건반, C, 둘, 도, 레, 미, 둘, C, 둘. 왼손은요, 다섯 번째 B 플랫, C하고 레파, 여섯 번째 E 플랫, C하고 미솔. <clears throat> 자, 오른손 C 치면서 왼손도 C 같이, 왼손만 레파 치고, 도 치면서 왼손 같이, 레 치면서 왼손 같이, 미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도 C 검정 건반, 왼손만 미솔 왼손만 치고, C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같이, 왼손만 한번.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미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레, 도, 레, 도, 둘, C 검정 건반, 미, 레, 도, 레, 도, 둘, C, 둘. 왼손 C 마이너죠. 도를 치고 미 검정 건반과 솔 같이 F가 나왔습니다. 도하고 파하고 라 하얀 건반, B 플랫, C하고 레파. 양손 칩니다. 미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밑솔 치고 오른손만 레 치고 도 치면서 왼손 같이, 레 치면서 왼손 같이, 도 치면서 왼손 도 같이, 왼손 파라만 치고요. C 치면서 왼손도 C, 왼손만 레파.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고서 그 다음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천천히 틀리지 않게 연습해 보세요.
자, 찬송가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1부 강의로 하고요. 나머지 강의는 2부 강의에서 하겠습니다. 자, 2부 강의는 카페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